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구청장 류규하입니다. 코로나십구의 확산 방지를 위해 비대면 저염 요리 교실을 시청하고 계시는 부모님과 어린이 여러분을 만나 뵙게 되어 정말 반갑습니다. 요즘 코로나십구로 집안에 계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어, 오늘 어린이 저염 요리 교실에는 코로나도 잊게 해줄 건강하고 맛있는 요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어떤 음식들이 탄생될지 다들 궁금하시죠? 내가 직접 음식을 만들어 보고 먹어볼 수 있는 맛있고 영양만점 간식의 세계로 지금부터 출발해 볼까요? 출발!
안녕하십니까. 대경대학교 남영숙 교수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어, 학교 생활이나 외부 활동에 자제를 많이 받고 있는 이 시점입니다. 이때 건강하고 맛있고 영양이 높은 간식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트륨은 줄이고, 어, 맛있는 영양 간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오늘 저를 도와줄 친구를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나트륨 줄이고 건강 올리고 쿠킹을 도와줄 초등학생 이 학년 김연아예요.
반가워요, 연아. 자, 오늘은 교수님하고 호두 파인애플 치즈롤을 만들어 볼 거거든요. 그래서 재료 한번 확인해 볼까요? 오늘 많이 도와주세요. 자, 우선 먼저 식빵. 좋아합니까?
네.
어, 식빵. 그 다음에 얘는 뭐예요?
파인애플.
아, 요거 파프리카예요. 파프리카. 그 다음에 아보카도, 파인애플, 크림치즈, 그 다음에 달걀, 호두, 약간의 소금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연아가 저를 많이 도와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 먼저, 어, 교수님이 달걀을 좀 준비해 놨고, 그 다음에 이 호두는, 어, 이렇게 들어가면 너무 커서 씻기가 불편하겠죠, 그죠? 그래서 교수님이 좀 다져줄 건데, 어떻게 다지냐면 그냥 칼로 다지면 얘가 튀기 때문에 연아 한번, 어, 교수님이 어떻게 다지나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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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꼭 다져주면 밖으로 튀지도 않고, 어때요? 괜찮아요? 어, 위험한 거는 교수님이 하고, 연아는 교수님이 좀 안전한 거는 연아가 좀 도와주시면 되겠어요. 어, 칼 위험한 거는 집에서도 부모님이 조금 아이들 대신 먼저 좀 도와주시면 안전하게 간식을 만들 수 있겠죠. 자, 자, 이렇게 해서, 어, 호두도 다져서 준비해 놨습니다. 자, 우리 연아는 교수님 뭘 도와주냐면, 어, 식빵을 교수님이 이렇게 가장자리를 좀 잘라줄 거예요. 잘라주면 연아가 밀대로 좀 밀어줄 수 있을까요? 어, 감사해요. 자, 이렇게 해서 조금만. 자, 이렇게 하면 연아가 밀대로 한번 밀어주세요. 그렇지. 힘있게 한번 밀어보세요. 이따가 우리가 소를 넣을 수 있도록 힘있게 밀어봐 주세요. 어, 연아가 이렇게 식빵을 잘 밀어 놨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 뭐 하냐면 연아에게 달걀을 좀 으깨 달라고 부탁할 거예요. 연아, 달걀 부탁해 줄 수 있지? 이렇게 눌러서 연아는 달걀을 으깨 주시고요. 저는 뭘 할 거냐면, 어, 채소를 좀 곱게 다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린이 여러분, 채소 좋아해요? 자, 만약에 채소가 드시기가 어려우면 좀 잘게 다져서 간식이나 이런 거 만들 때 좀 쓰시면 드시기가 좀 쉬워요. 그래서 오늘은 잘게 다져서 간식 안에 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송송송송 잘게 다져서 준비해봤어요. 어, 연아 너무 잘하고 있어요. 고마워요. 다음은 파인애플도 송송송 썰어서 함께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인애플도 소화가 잘 되는 파인애플이라서 빵과 함께 먹으면 소화가 좀 많이 도와줘요. 자, 파인애플도 송송 썰어서 준비해 놨습니다. 자, 다음은 어, 연아야, 혹시 이거 뭔지 알고 있어?
아보카도.
아보카도, 그렇죠. 이거는 아보카도인데 숲속의 버터라 그래요. 근데 우리 몸속에 나트륨이 많으면 칼륨이라는 성분이 뭐라 그러냐면, 나트륨아, 나트륨아, 너 너무 몸에 많아. 칼륨이 나갈 때 너 따라 나와. 이래서 어, 나트륨을 많이 먹고 난 다음에 칼륨이 들어있는 식품들을 많이 먹으면 몸속에 나트륨을 배출해 주는데 그 중에 하나가 아보카도예요. 그래서 오늘은 나트륨을 배출해 주는 과일 중에 숲속의 버터라고 하는 아보카도를 조금 넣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자, 아보카도를 어떻게 만드냐면, 혹시 연아야, 엄마가 아보카도 자르는 거 봤어? 한번? 이거 나, 잘라보는 거 봤어?
네.
어, 봤어? 교수님은 어떻게 할 거냐면 얘를 칼로 이렇게 위험하니까 바닥에 놓고 이렇게 돌리면, 자, 짜자잔! 짠! 돌아가죠? 짠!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아보카도를 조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아야, 아보카도는 연아 스푼 좀 빌려줄까? 자, 이렇게 해서 아보카도를 살짝 넣으면 연아가 요거도 섞어서 눌러주세요. 아보카도를 연아가 지금 으깨고 있습니다. 자, 어, 너무 잘해서 교수님 고마워요. 자, 꽉꽉 눌러주세요. 자, 어, 다음은 어, 우리가 호두를 그냥 드셔도 되지만 팬에다가 살짝 볶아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불을 켜고, 호두는 어린이들의 두뇌 영양에 좋은 식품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에게 적당량을 어, 먹으면 간식으로서도 아주 좋은 식품이라서 오늘 호두를 조금 넣어봤습니다. 자, 호두를 볶았습니다. 자, 볶은 호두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어, 자, 연아가 지금 교수님을 많이 도와줘서 소스가 만들어지고 있어요. 자, 잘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힘들었죠? 고마워요. 자, 여기에다가 자, 우리 볶아놓은 호두도 좀 넣어보고, 그 다음에 자, 여기 좋아하는 파프리카 채소도 넣어보고, 그 다음에 파인애플도 넣었어요. 자, 연아가 잘 섞어주겠어요? 네, 고맙습니다. 어, 잘 섞고 있습니다. 자, 자, 이제 교수님 한번 섞어볼까요? 어, 고맙습니다. 자, 이렇게 소를 만들었어요. 자, 소가 만들어졌으면 여기에다가 아주 소금을 조금만 넣겠습니다. 조금만, 조금만 넣었습니다. 자, 자, 소가 지금 맛있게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어, 여기 지금 크림, 어, 버터가 있어요. 연아가 여기 크림 버터를 조금 발라봐 주세요. 여기다가 교수님 따라하세요. 자, 크림 버터를 살짝 넣어서 여기다가 이렇게 발라주세요. 자, 연아도 한번 발라보세요. 한 반 정도 이렇게 발라서, 오, 잘하고 있어요. 참 잘했어요. 자, 이렇게 발랐으면 자, 얘를 밑으로 놓고 요거는 여기다가 잠깐 놔두겠습니다. 자, 소를 교수님처럼 넣을 거예요. 이렇게 짠. 우리 연아도 이렇게 넣어서.
채소가 들어있어도 요 정도는 연아 먹을 수 있겠지요? 음. 자, 교수님도 좀 넣고. 자, 한번 말아볼까요? 음. 자, 힘껏 얘를 딱 잡아서 반을 딱 접어서. 자, 한번 따라해 보세요. 옳지, 옳지. 아, 잘했어요. 또 한번 더 말아볼까요? 아, 너무 잘했어요. 꼭꼭꼭 눌러주세요. 아, 잘했습니다. 자, 롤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때 롤이 안 말아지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랩에다가 또 묶어 놓으면 또 단단하게 말아줄 수가 있어요. 연아하고 교수님이 만든 롤이 만들어졌어요. 자, 그러면 한번 잘라볼까요? 연아도 한번 잘라보세요. 교수님도 한번 먹기 좋은 크기로 한번 잘라볼게요. 연아 칼 거기 있죠? 그렇지. 자, 자. 어, 잘랐어요. 잠깐만, 우리 연아가 예쁘게 어, 꼬지에 교수님이 꽂아볼게요. 빠지지 않도록. 연아도 예쁜 꼬지 한번 끼워보세요. 네, 한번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연아가 만든 것, 교수님이 만든 것. 자, 자, 오늘의 연아와 같이 만든 호두 파인애플 치즈롤이 완성되었습니다. 호두 파인애플 치즈롤이 맛이 어떤지 한번 먹어보세요. 마스크 교수님 요만큼 가 있을 테니까 마스크 빼고 한번 먹어보세요. 맛이 어떤지. 음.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호두 파인애플 치즈롤이 성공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두 번째 나트륨 줄이기 어린이 간식 만들기 두 번째입니다. 오늘은 과일 떡꼬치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재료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좋아하는, 연아도 좋아하죠? 아, 소세지 준비해 놨어요. 그 다음에 파인애플, 떡, 떡꼬치에 들어갈 거니까 떡. 그 다음에 어, sweet chili 소스라 해서 달콤한 소스, 그 다음에 조청, 마늘, 고추장, 케첩, 물엿, 설탕이 필요합니다. 연아 이거 다 아는 소스죠, 그죠? 어, 그래서 오늘 어, 우선 먼저 뭘 만들 거냐면 교수님이 소스를 만들 거예요. 그러면 연아가 잘 섞어주세요. 자, 연아, 자, 요거 칠리 소스 들어갑니다.
네.
그 다음에 연아가 이렇게 싹 닦아서 준비해 놓고요. 자, 다음은 물려, 물입니다. 물도 좀 넣어야 되고, 그 다음에 어, 옛날에 임금님은 이 조청을 소화가 안 될 때 드셨대요. 그래서 곡물로 만든, 어, 요리당인데 조청, 쌀로 만든 조청을 좀 넣었어요. 자, 연아 잘 섞어주세요. 그 다음에, 어, 마늘, 마늘 익으면 어린이도 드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케첩입니다. 자, 케첩도 넣어드릴게요. 자, 잘 섞어주십시오. 그 다음에 얘는 고추장인데 너무 어린 친구는 매운 거 드시기 어려울 때는 고추장을 빼도 돼요. 근데 고학년 친구들은 약간 또 매운 거 드실 수 있으면 고추장을 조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추장 들어갑니다. 자, 약간의 설탕을 준비했습니다. 그 다음에 그래도 후추를 조금 넣으면 더 맛이 있으니까 조금만, 어린이 요리라서 조금만 넣었습니다. 다음은 청주입니다. 소시지는 식품 첨가물이라든지 또는 나트륨이 많기 때문에 이런 걸 드실 때는 이 나트륨 제거하는 방법이 뜨거운 물에 삶아주면 돼요. 그러면 첨가물도 빠지고 나트륨도 빠지기 때문에 먹고 싶을 때는 꼭 삶아서 드세요. 자, 그래서 오늘 교수님이 한번 모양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어요. 꽃게처럼 옆에 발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반을 잘랐으면 끄트머리에 칼집을 조금만 넣어주면 나중에 익으면 얘가 꽃게발처럼 돼요. 나는 알고 있었어요?
네.
어, 그래요. 자, 어, 소시지는 이렇게 칼집을 넣어서 예쁜 모양을 만들어 뒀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파인애플입니다. 파인애플도, 어, 소시지하고 같은 크기로 썰어서 이따가 끼워주도록 할 거예요. 자, 한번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연아는 소스 지금 잘 만들고 있어요?
네.
어, 잘 되고 있습니까?
네.
설탕하고, 어, 소스들이 잘 골고루 섞이도록 계속 저어주세요.
네.
음, 고마워요. 자, 파인애플도 썰어 놨고요. 그 다음에 파프리카도 길이대로 좀 썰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때 과일하고 같이 먹으면, 어, 이 채소도 굉장히 맛있거든요. 그래서 교수님이, 어, 요것도 파인애플도 또 파프리카도 자, 재단을 해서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준비했고, 그 다음에, 어, 칼라별로 들어있는 이런 것들을 같이 드시면 우리 몸에서 너무너무 좋아해요. 아, 나는 초록색이 들어왔으니까 간을 튼튼하게 해줘야 되겠구나, 이렇게 말하거든요. 그래서 초록색도 좋고, 그 다음에 붉은색을 먹으면 심장이 와, 나는 너가 초록 빨간색을 먹었으니까 심장을 튼튼하게 해줘야 되겠구나 하고 칼라별로 좋아하는 색깔들이 있어요, 우리 몸에는. 그래서 오늘 교수님이 빨간색, 초록, 초록색, 노란색을 골고루 사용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오늘 이제 재단을 다 해놨어요. 이렇게 이따 꼬지에 들어갈 식재료를 잘라놨는데 떡이 좀 단단하다 싶을 때는 떡을 뜨거운 물에 좀 넣어서 떡을 조금 부드럽게, 예, 삶아주겠습니다. 자, 떡을 부드럽게 삶았으면 이제 건져내고요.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소시지 같은 이런, 어, 햄 같은 것들은 뜨거운 물에 한번 데쳐내면 나트륨도 줄일 수 있고 식품 첨가물도 줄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얘도 뜨거운 물에 한번 데쳐 보겠습니다. 어, 그냥 구워 먹는 것보다 이렇게 따뜻한 물에, 뜨거운 물에 데치면, 어, 이런 것들이 좀 빠지기 때문에 짜자잔! 꽃게처럼 되어 있죠? 이렇게 칼집을 넣었더니, 자, 그럼 지금부터 뭘 해주냐면 우리 연아가 꼬치를 좀 끼워주도록 도와주세요. 아셨죠? 자, 꼬치에다가 떡을 끼워주세요. 교수님처럼. 자, 떡 끼기. 떡 뜨겁지요? 자, 안 뜨거워요? 자, 떡을 한번 꽂아주시고. 그렇지. 자, 옳지. 자, 다음은 파프리카 끼워주세요. 교수님도 파프리카 끼웠습니다. 오, 잘했어요. 부서지면 이렇게 붙여 놓으시면 돼요. 그 다음에 파인애플. 옳지. 자, 그 다음 빨간 파프리카. 자, 끼웠어요?
네.
너무 잘했어요. 자, 다음은 꽃게. 아, 자, 꽃게 한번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끼웠습니다. 자, 이제 꼬치가 다 끼워졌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냐면 이제 팬에다가 기름을 조금만 이렇게 두르시고요. 이제 한 번씩 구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구워서, 이때 구운 거 나가면 좀 뜨거우니까 연아 조심해야 돼요. 자, 자, 이렇게 했으면 연아가, 연아가 만드는 소스를 여기다 좀 발라주세요. 네, 뜨거우니까 여기 끝에 여기 잡으세요. 자, 여기 한 손으로 여기 잡으시고 소스 골고루 발라주세요. 어, 너무 잘해요, 우리 연아. 어렵지 않지요? 어, 이렇게 하면 엄마랑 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안 재밌을 것 같아요? 어, 재밌을 것 같아요. 이렇게 소스 발라놓은 걸 한번 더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팬에다가 조금씩 또, 어, 우리 연아가 도와준 소스 발라놓은 떡꼬치를 한번, 어, 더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스 좀 빌려주세요.
네.
조금 더 말라서 맛을 좀 더 드리겠습니다. 자, 뒤집어서 또 한번 구워주고요. 맛있는 소리 나요?
네.
어, 맛있는 소리가 나고 있어요. 자. 자, 오늘 두 번째 요리 과일 채소 떡꼬치가 완성되었습니다.